3, 2, 1, Hi! 오늘 우리 꽁꽁이들 중에 링을 못 끼는 꽁꽁이 있나요? 오늘 링 끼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.
애꽁! 우리 링 피어싱은 종류가 뭐 오링도 있고 이렇게 딸깍하는 원터치 요런 링도 있고 이렇게 종류가 몇 개 있는데 많이 쓰는 요 원터치 링을 끼는 것을 알려줘 볼게. 자, 일단 이 링은 끼기가 좀 힘들어, 초보들이. 이게 요렇게 굴곡이 져 있으니까.
그냥 이렇게 넣어버리면 잘 안 들어간단 말이지, 그치?
삐삐.
그래서 이런 연고나 바세린 같은 거 있지? 요 끝에다가 살짝 발라줘. 이렇게 바른 다음에 구멍이 이렇게 일자로 나 있잖아. 얘는 굴곡져 있고, 그러니까 그 구멍의 길을 잘 찾아줘야 돼. 그 앞에를 살짝 넣은 다음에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줘. 살살살살 해가지고 요 뒤에 만져보면서 살살살살. 너무 막 이렇게 넣지 말고, 분명 있다. 이거 안 들어간다고 에이씨 하고 이렇게 푹 뚫어버리는 꽁꽁이 있어. 분명히 혼나. 그렇게 하면 안 돼. 으, 그렇게 승질 급하게 하지 말고, 그러다가 자극 많이 가서 살티 생긴단 말이야. 진짜 안 들어가면 그냥 이런 기본 바에다가 연고를 살짝 묻혀가지고 한번 넣었다가 빼. 그럼 그 구멍에 약간 연고가 발라져 있어가지고 미끌미끌해졌잖아. 그럼 조금 더 수월하게 잘 들어가거든? 이렇게 넣었다가 뺀 다음에 다시 링을 살살살살 넣어주는 거야. 여기 뒤에 만져보면서 위아래 위아래 좌우 짠짠짠짠 이렇게 뿅뿅뿅뿅 해서 쓱 빼우면 돼.
이거 잠그는 거 못하는 꽁꽁이들도 있더라고. 이거 그냥
여기 있지? 요거 이렇게 닫아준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자꾸 이렇게 이렇게 똑 하고 잠그면 돼. 근데 링이 이렇게 코딱지만한 거는 잠그기가 진짜 힘들어. 이거는 손으로 하기가 힘들거든? 이렇게 해도 이게 좀 잘 안 될 때도 있어. 그럴 때는 이런 펜치가 필요한데 없으면은 다이소에 롱 노즈라고 있어. 제일 작은 거 사면 돼. 이거 뺄 때는 펜치를 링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벌려. 돌려가면서 입구가 어디야? 하고 이렇게 벌려줘. 이렇게. 얘도 똑같이 넣으면 되는데, 아이고 요만해. 아이 꽁꽁이다. <laughs> 요만하니까 넣기가 더 힘들잖아. 그래서 얘는 이런 큰 링보다 어려워. 하지만 얘도 천천히 이렇게 잘잘잘잘잘잘 넣어주면 돼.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한 거는 약간 뻑뻑하기도 하고 닫기가 힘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똑 잠가주면 되는데 안 된다. 이런 펜치로 잘 봐보세요. 한쪽을 펜치로 잡아. 그런 다음 한쪽을 이 상태로 눌러. 뿅! 이렇게 해주면 잠가져. 그래서 이런 도구 같은 게 있으면 우리 꽁꽁이들 교체나 뭐 할 때 정말 편할 거야. 꼭 장만하는 걸 추천해요. 죽기 싫으냐. 자, 어때요? 링 끼우고
잠그는 거 어렵지 않죠?
우리 꽁꽁이도 이제 잘할 수 있지? 그리고 다 아물지도 않았는데 아, 링 하고 싶어 하고 링 막 어거지로 넣고 그냥 했다가는 살티 범벅이 될 수 있으니 <laughs> 링은 꼭 아물고 나서 합시다.
에짜!
그러면 수고빠윌.